한국 프로야구 용병 역사 15년. 한국 무대를 스쳐 지나간 수많은 용병들. 야구 팬들이 기억하는 최고의 용병은 누굴까?
사실 뭐 용병으로 제일 재미를 본 팀은 두산이라고 봐야죠. 당시 오비.
98년 용병 첫해 이승엽, 김용수, 양준혁 등 쟁쟁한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MVP를 수상한 이는 놀랍게도 오비베어스의 흑곰 타이론 우즈였다.
I can't believe it. I feel great. I want to thank everyone. OB Bears staff.
데뷔 때부터 홈런과 타점 부문 2관왕에 오른 그는 프로야구 역사상 첫 외국인 선수 MVP였고 매년 3할의 타율로 30홈런 100타점 이상을 때려내며 우동수 트리오의 중심으로 맹활약했다.
용병이 들어오면서 아, 야구공이 이렇게 멀리 날아갈 수도 있구나라는 걸 사실 처음 느꼈고요. 우즈를 통해서. 예.
타구 자체가 달랐어요. 경기 전에 웨이트 트레이닝 하는 거 보더라도 힘 차이가 너무 나다 보니까 예, 뭐 그건 상상도 못할 정도예요.
실패한 많은 용병 선수들과 비교해 우즈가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뭘까?
처음에 데리고 왔었을 때만 해도 이 친구가 우리나라의 아웃코스를 공략을 하지를 못했어요. 변화구라든지 뭐 유인구에 너무너무 스윙이 많았어요. 힘이 워낙 좋아서 홈런도 많이 치는 대신 삼진도 엄청나게 많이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선수를 어떡하나라고 했는데 김인식 감독이 너무너무 잘 참아준 거죠.
음식에 있어서 용병들이 참 고생을 많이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또 우즈 선수는 음식에 있어서도 선수들 한국 음식이 굉장히 적응이 빨랐고요. 우즈가 또 잘 웃어요. 등치는 막 산만한데 잘 웃고 선수들 간의 의사소통 굉장히 노력했고.
그런데 낯선 이방인이기만 했던 그가 팀 동료들과 하나가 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다는데.
게임을 또 서울의 라이벌이다 보니까 그런 일들이 종종 일어나잖아요.
98년 5월 7일 오비와 LG의 라이벌 매치 도중 홈으로 대시하던 정수근과 김동수가 충돌하는 사건이 벌어졌고 이때 마음이 상했던 김동수. 그 이후 타석 오비 불펜 투수였던 류택현이 김동수에게 빈볼을 던졌고 이를 고의라 판단한 김동수는 크게 흥분하며 마운드로 뛰어나갔다. 그 순간 일루 수비였던 우즈가 달려들어 김동수의 허리를 감싸 안고 나뒹굴었는데,
진짜 100m 뭐 한 10초 안으로 정도 뛸 정도로 뛰쳐나갔으니까. 그걸 본 동료들이 그냥 그 선수를 그냥 헤드락을 하고 넘어뜨리니까.
저희끼리는 사실 당연한 거고요. 선수가 자기 선수를 보호해 주는 거는. 그래도 이왕이면 힘 좋은 선수가 보호해주면 좋잖아요. <laughs> 네.
곤경에 처한 동료를 위해 기꺼이 자신의 몸을 던졌던 우즈.
그때부터 우즈는 이방인이 아닌 진정한 베어스의 식구가 되었던 것이다.
고마우면서 마음이 아팠고요. 그래서 저희도 같이 어떻게 뭐 싸우려는 것보다 말려보려고 했는데 이 우즈 선수가 힘이 원체 좋아요. 한두 명이 이 사람을 커버할 수가 없어요. 그거 플레이 하나 때문에 우즈 선수와 저희 선수들이 굉장히 더 돈독해지지 않았나.
그때부터 우즈가 한국 선수가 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두산에 흑곰 우즈가 있었다면 롯데는 이 남자가 있었으니 중요한 순간마다 터지는 결정적 한 방으로 팬들의 절대적 지지를 받으며 스타로 군림한 호세 펠릭스.
99년에는 롯데자이언츠가 전성기의 마지막 해쯤에 해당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박정태라든가 마해영이라든가 또는 임수혁이라든가 이런 강타자들이 있었고요. 이 타자들하고 같이 상승작용을 하면서 굉장히 막강한 팀을 만들었죠, 롯데자이언츠를.
이야기만 들어도 좀 설레이고 막 그런 선수였고, 예. 호세가 좀 대단했던 게 결정적일 때 필요할 때 치주는 선수였거든요.
마해영, 6번 조경환 수로 타순이 진행되겠습니다. 2-2. 이 롯데 경기 조금은 적게 가져갈 엄청나게 큰 홈런이 나왔습니다. 홈런입니다. 홈런.
특히 롯데 자이언츠 팬들은 좋아하시는 성향이 뚜렷하잖아요. 이대호 선수 이런 사람 뭐 빵빵 쳐서 시원하게 말 그대로 그 부산 스타일대로 날려버리는 장타가 필요한데 역시 호세가 이 장타가 있었기 때문에.
호세는 화끈한 타격 말고도 숨은 매력들이 많았다는데.
우리가 원정 가거나 이러면 상대방 선수들이 후배들이 와서 인사도 하고 그러잖아요. 선후배 관계. 근데 용병 선수는 그런 게 잘 없거든요. 근데 호세한테 꼬박꼬박 와서 인사하고 가고 그랬어.
고참급이었던 호세는 용병들 사이의 군기반장이었고 한국 리그에서 뛰는 그들에게 예의 범절을 가르쳤다.
기돈이 같은 도미니카에서 왔는데 호세가 한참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할 때 도미니카에서 완전 꼬마였다 하더라고요. 예, 친구는 아닌데. 또 기돈도 호세가 영웅이었고, 예. 그 하나 둘 셋 하나 그러니까 토끼팀 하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것도 시키고 원사 폭격하는 거나 외국인이 원사 폭격하는 거 처음 봤습니다 그때.
직접 목격하셨어요?
예, 자주 했어요.
그런데 이 화끈한 의리남 호세가 관중을 향해 방망이를 집어 던지며 난동을 부렸다?
굉장히 화가 났어요.
대체 무슨 일이었을까?
99년 플레이오프가 이제 삼성 라이온즈하고 7차전까지 가는 정말 혈전을 벌였죠. 한국 프로야구의 그 포스트 시즌 경기들 역사 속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그 치열한 경기.
1999년 삼성과의 플레이오프 7차전 3대1로 열세였던 시리즈를 호세의 활약에 힘입어 원점으로 뒤집은 롯데는 대구구장에서 다시금 삼성과 맞붙게 된다.
6회까지 0대2로 뒤지고 있던 롯데. 그러나 해결사 호세가 추격의 솔로포를 가동했고 그 순간 대구구장의 팬들은 들끓기 시작했다.
추격하는 홈런을 치고 홈으로 들어오는데 대구구장 관중이 뭔가 이제 이물질을 던지죠.
관중이 던진 그 깡통, 물이 가득 든 깡통이 자기 급소를 맞았어요. 그래서 그 선수가 정말 화가 났죠.
관중들의 비매너에 화가 난 호세는 불같이 화를 내기 시작. 급기야 관중석을 향해 방망이를 날리고 만다. 이에 관중이 다치자 호세는 퇴장 명령을 받게 되는데 분노한 롯데 선수들은 보이콧을 선언했지만 몰수패를 당할 수는 없었기에 경기를 재개하게 된다.
야, 이렇게 지면 우리가 너무 억울하다. 절대 지면 안 된다. 제가 그 다음 타석에 경기가 딱 진행이 됐을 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나도 쳐서 넘겨버릴까?
이날 호세의 퇴장은 동료들의 투지를 자극했고 결국 롯데는 삼성을 누르고 한국 시리즈에 진출하는 쾌거를 이루어낸다. 낯선 이방인에서 어느새 동료가 되어버린 용병 선수 하나가 팀을 하나로 뭉치게 만든 결과였다.
롯데 선수의 투지를 자극한 것 같아요. 그거 아니었으면 사실은 뭐 그렇게까지 끝날 경기는 아닌데, 그리고 경기 자체 분위기가 너무 이상한 쪽으로 흘러가 버렸고 정말 그 우리나라 포스트 시즌 역사에 남을 명승부가 된 거죠.